우리 세리 오늘 왜 이러셔? 응? 너무 좋아. 응? 언니 들어와봐봐.
응. 세리야 안녕?
아이고 이뻐. 옳지 들어와.
오, 인사해주나?
옳지.
안녕?
아이고 이뻐라.
어, 꼬리도 흔들어주고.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눈도 깜짝 해주고. 고마워.
너무 귀엽다.
아이고 사랑해. 우리 세리 아이고 예뻐라.
너무 귀엽다.
아이고 예뻐라.
이물 난다, 이물 나.
행복하지? 누가 우리 세리 할머니라 하겠노? 이렇게 예쁜 고양이, 이렇게 예쁜 할머니 나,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할머니 봤어? <laughs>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라. 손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오늘따라 더 예쁜 짓 하네.
오늘따라 왜 이리 더 이쁘노?
아이고 예뻐라.
웬일이니?
아이고 예뻐라. 한번 굴러봐봐. 한번 싹 굴러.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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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이야 키 크다. 기지개 하네.
어, 알렉스 왔어. 오야구 알렉스 왔노, 니는 또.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니도 내한테 인사하고.
얘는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렇게 누워있을 거야? 응? 언제까지 누워있을래? 눈도 감고 손도 예뻐.
너무 좋아.
아이고 우리 우리 세리 예뻐라.
어, 또 이어가고 비벼주고. 응? 야, 좋아하는데, 오늘.
아이고 예뻐라.
아, 알렉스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안 일어나는데.
어?
오.
오. <laughs> 알렉스 또 괜히 또 가가.
<laughs> 세리야 계속 누워있을 거야?
아, 이뻐라.
응? 이렇게 계속 누워있을 거야 오늘?
너무 좋은가 보다.
응. 너무 예쁘다. 오늘 너무 행복해하네.
행복해?
너무 행복하다.
행복해?
응?
세리 행복하다면 양해.
해봐. 야옹해. 야옹해.
<laughs> 귀여워.
<laughs> 계속 누워있을 거야.
너무 귀엽다, 세리야.
누워있어 그러면. 계속 누워있어. 어, 또 굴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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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 웬일이니? 일로 구르고 저리로 구르고.
일어났어. 이제 가나?